보세요.
단어.
ひれ伏す.
히레.
아이, 그 단어 저기 139 따라하세요. ひれ伏す.
히레우스.
拝む.
拝む.
皆.
皆.
あげる.
あげる.
すべて.
すべて.
頭を下げる.
頭を下げる.
全部.
全部.
差し上げる.
差し上げる.
저 따라하세요.
差し上げる.
こう言った。
こう言った。
この世のものは
この世のようなすべて私のものです。
すべて私のものです。もし私に頭を下げるならこれらのものを全部あげてもいいんですよ。
もし私に頭を下げるならこれらのもの全部あげてもいいんですよ。
言った。
言った。
もしひれ伏して
もし
ひれ伏して私を
私を拝むならこれを全部
拝むなら
全部
あなたに差し上げましょう。
あなたに差し上げましょう。
言った。
言った。
もしあなたがひれ伏して
もしあなたが
ひれ伏して
私を拝むならこれらのものを
私を拝むなら
これらのもの
皆あなたにあげましょう。
あなたにあげましょう。
항상 그러죠. 이렇게.
이렇게 고
이게 이유죠. 이게 우쭈로 하니까 우쭈르로 끝나는 거는 타가 붙이면 우타가 돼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このこの世 배웠죠 저번에. 이 세상.
이 세상.
저 세상은 뭐죠? あの世.
あの世.
이 세상의 것은 모두
모두 내 것이다.
私. 私가 누구죠?
우리 내
하나.
뭐?
네?
마귀.
私の뭐 여기서 마귀.
여기서 마귀.
마귀죠. 악마.
악마.
나의 것입니다죠. 여기서 그 다음에 만일 私に 나에게 이게 뭐예요? 頭죠.
頭.
頭を下げる. 이게 무슨 말이죠? 頭を下げる.
머리를 숙이면
숙이면은 숙이다.
그러니까 저기 이게 우리나라 말처럼 머리 숙인다 그러잖아요. 구실구실 할 때 頭を下げたくない 그래요.
절하면
저 만약에 어떤 사업을 할 때 저 업자한테 미안하다고 하고 할 때 頭を下げる 그래요. 아, 걔한테 머리 숙이고 싶지 않아 할 때 이거예요. 頭を下げる.
이게 이렇게 머리를 숙이는 것도 되고, 어쩔 수 없이 미안하다고, 미안하지도 않았는데 미안하다고 하는 경우도 있죠. 이게 아따마오 사게루예요. 그래서 이제 머리를 숙이다 아따마오 사게루 나라. 이게 원형에다 나오면 뭐 한다면 고래, 이게 복수죠. 들, 이것들의 것, 이것들을 전부 모두 아게루.
옵니다.
드립니다.
아까 할 때 아가루는 올라가다는데 아게루는 주다예요.
올라가
음.
예. 줘도 아게테모 해도
좋겠습니다.
이는 해도 된다. 시테모이 해도 돼. 가도 돼. 이때모이 이인 됐어요.
아기 때문에
여기는 노의 강 노라고 그랬죠.
이요
돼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전부 줘도 괜찮다.
뭐 전부 괜찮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있다. 말했다. 만일 히레 후스가 부복하다예요.
음,
이렇게 엎드려서 부복하는 거. 부복하여 와타시 나를 오가무
근데
경배하는 거죠. 경배.
음,
이렇게 엎드려서 경배하는 게 히레 시대 오가무 나라 한다면 이것을 고래요. 이것을 전부 모두 당신에게
전부 아나타니 사시하게 마셔 드리겠습니다.
아나다니
사시 아게 루예요. 드리다 마스 합니다.
음,
이게 우는 의지
음, 의지,
드리겠습니다. 이 마쇼가 이 요가 청유 의지 추측이에요.
음,
청유 의지
마셔
의지, 추측,
추측. 추측은 하시죠.
것이다.
음,
합시다. 합시다죠.
예,
여기
음,
것이다.
하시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음, 음,
그죠? 겠습니다. 겠지요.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거예요.
겠지요. 음,
맞습니다. 이제 가겠습니다.
세 가지를 하세요. 이군대쇼 하면
근데 좀 갈까요?
가겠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갈 것입니다.
갈까요? 가겠지요.
가겠습니다. 자기가 가겠습니다. 갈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뭐예요?
의지,
드리겠습니다예요. 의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있다.
있다.
만일 당신이
이것이 아까가
히레 후스죠.
그를 굴복하여
부복하여
나를
다시
와타시 나를
구복하여
오가무나라 경배하면
옥고문하라 한다면 우라노모노 이것을 모든 것을
これらのもの이거죠? 이 모든 것을 모두. 자, 皆는요, 皆さん 할 때 皆처럼 사람한테도 皆 쓰고요. すべて 성경에는 すべて의 경우에도 皆를 많이 써요. 근데 보통 회화할 때는 그 皆를 사람에 많이 써요. 그리고 물건이나 이런 거 모든 거 할 때 すべて를 많이 쓰는데 성경에는 모든 거 할 때 皆도 많이 쓰더라고요.
사람한테
예, 皆 모두 すべて. 또 여기 보면
아까 스베타가 나왔는데
これらもの全部あげて全部 그래 全部すべて는 아직 안 나왔네.
그랬나?
그래 あなたに 당신에게 あげる죠.
알마시오.
あげます죠.
알마시오.
しょ가 나오죠. 이게 우예요. 이 요 이게 추측 의지 청유인데 요것도 의지죠.
네, 이제
하겠다.
드리겠다.
네, 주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こう言った죠. 잘 보세요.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할 때는 このようにそのようにあのように 그래요.
이렇게 말했다. 책 가져와야 되려나?
그렇지만 말을 할 때요, 이렇게 말씀하셨다 할 때는 あのようにこのように 하기보다도 こう言った 이렇게.
이 책을 안 가져왔어. 이걸 적어볼게. 복잡.
그러니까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다. 次のように 있다라기보다도 성경에서는 こう言った 이렇게 하고 딱 나와서
다 했어, 이제. 이제 다 했어요.
この世のものは 이 세상, 저 세상이 뭐라고요? あの世. 이 세상의 것은 모두 すべて 나오죠. 원칙 사물이나 사건을 가리킬 땐 すべて를 써요. すべて私を. 그러니까 すべて가 부사도 되고 명사도 되거든요. 모두 すべて, 모든 것 すべてのもの 이렇게 써요. 그거는 今日 오늘 부사도 되고 오늘, 그러니까 부사라고 나오진 않았어요. 사전에 보면 今日라는 게 명사라고 나왔어요. 근데 부사처럼 쓸 수 있어요. 오늘 했다, 今日した. 그렇지만 오늘의 공부, 今日の勉強 이렇게 하니까 그 특징은 왜 사전에는 부사라고 안 쓰이냐? 그거는 그렇게 쓰고 있을 뿐이지.
잘했어요. 응.
자 보세요.
아들 갖다 준
この世のものはすべて 모두 私のものです.
138페이지.
내 것입니다요. 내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저희 집사님이 말씀하셨어요. 私のですから. 그것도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배운 거를 잘 활용하세요. 집사님이.
もし 만일 私に 나에게 頭を下げる頭を下げる 진짜 머리를 숙이다 되는데 ペコペコする 말이 있어요. 굽실굽실거리는 거. 난 쟤한테 진짜 이거 하고 싶지 않아 할 때 頭を下げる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한테 굽실거리기 싫어서 나 회사 그만뒀다 그럴 때
아, 하나만 사고를 음.
彼に頭を下げたくなかったから会社を辞めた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頭を下げる는 그냥 머리 숙이는 것도 되고 뭐 자존심 머리 굽히는 거.
내 자존심 꺾는 것도
그러니까 頭を下げる는 잘 알아두세요.
내려와라.
頭を下げるなら 한다면 これらのもの 이것들을 全部 전부 あげても
음. 것들을 음. いいです.
줘도 괜찮다예요. あげてもいい는 해도 된다예요. あげてもいいんですよ.
저도
이게 뭐예요? 강조. 감정.
그냥
いいです 쓰면 돼요. 근데 んです가 들어가잖아요.
그 회화체에 많이 쓰는 거 아니에요?
예, 감정이 들어가는 거야. の가 들어가면 강조하는 거야.
강조, 예, 예.
줘도 괜찮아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오리스 인데스
예, 맞아요.
사실적인 것보다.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こう라고 안 하고 그냥 있다 해도 돼요. 여기처럼 회화체에서 이렇게 얘기했다. このように 있다 안 해도 돼요. こう 있다 안 해도 돼요.
있다, 말했다.
彼は있다. 그는 말했다 한다면 쫙 얘기하면 되죠. 말했다. もしひれ伏し 이게 부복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나
私を 나를 악마를 拝むなら 경배한다면 이게 뭐 한다면 하는데 이게 다 원형 쓰면 돼요.
오가무 나라, 오가무 나라,
行くなら먹는다면 食べるなら
예. 다베나라, 다베루나라.
다베로 나라,
시험에 떨어진다면 試験に落ちるなら
치킨은 오찌루나라.
오지로 나라,
예.
음.
오지로 나라.
これを 이것을 전부
전부.
똑같은 거 全部全部
젠보, 젠보, 젠보.
음.
あなたに 당신에게 差し上げる 이게 드리다예요. 差し上げましょう. 이 요는요 청요 합시다 의지 하겠습니다 추측 할 것 같습니다 하겠지요 이렇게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行くんでしょう行きましょう 이렇게 영화 일본 영화 보면 나오면 이상하잖아요. 가겠지요 라고 추측하는 말이 行きましょう 이렇게 내려요. 가겠죠. 우리는 올리잖아요. 일본 사람은 내려요. 그러니까 しょう 한다면 내리면 추측이다. 이렇게 톤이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물어볼 때도 많이 쓰지 않아요? 아, 그건 까가 보지.
우리 열리지 때.
아니 당연히 뭐 어떻게 될 것 같아?
가지요, 그럼 되시오?
그러니까 우린 가죠 그러죠. 그냥 行きましょう 이렇게 내려요.
응.
일본 사람은 톤을 내려요. 그럼 갑시다로 들려요 우리는.
응.
근데 갑시다가 아니라 가겠지요라고 하는 말을 톤을 내려요. 그러니까 갑시다란 말이 아니지만 톤에서 行きましょう 이렇게 하면요. 아, 가겠다라고 추측을 얘기하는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있다 말했다. もし 당신이 もし 만일 あなたが 당신이 ひれ伏して 부목해서 엎드려서 땅에 엎드려서 私を拝むなら 경배한다면 これらのもの 이것들 이건 것을 모두 皆 요 皆는 すべて예요. 그러니까 보통은 すべて 하지만 성경에서는 모두를 할 때 사람에 쓰이는 皆를 물건에도 써요. 그걸 알아두셔야 돼요. 皆あなたに 당신에게 あげましょう. 이건 뭐예요? 드리겠습니다. 의지예요. 이것도 의지예요.
네.
추측이 아니에요. 의지의 의지. 하면 다 주겠다. 이렇게 하면 돼요. 자, 복습을 하면 여기 보시면 이걸 설명문창에 こ를 붙였지만 이거 있다 해도 되고, 여기는 このよ 이렇게 자세히 나갔죠. 그리고 여기 頭を下げる, 이 頭を下げる를 拝む로 한 거예요.
오감.
이건 좀 현실적으로 쓴 거고요. 이걸 拝む로 해요. 頭下げる가 拝む예요. 머리를 숙인. 그래서 아마 우상숭배를 이걸 우상숭배를 하나 봐요. ひれ伏してひれ伏す라고 그러는 거예요. ひれ伏して拝む. 이해가 되셨죠? 자, 한번 따라하세요. こういったこの世のものはすべて私のものです。
こういったこの世のものはすべて私のものもし私に頭を下げならこれらのものを全部あげてもいいんですよ。
もし私に頭を下げるならこれらのものを全部あげてもいいんですよ。いった。
いった。
もしひれ伏して私を拝むなら
もしひれ伏して私を拝むならこれを全部あなたに差し上げましょ
これを全部あなたに差し上げましょう。いった。もしあなたがひれ伏して私を拝むならこれらのものを皆皆あなたにあげましょう。
う。もしあなたがひれ伏して私を拝むならこれらのものを皆皆あなたにあげましょう。
예.